아이스 아메리카노. 가끔 당 떨어질 때 바닐라 라떼.
없, 없으면 못 살아요, 진짜. 언니는 커피 없으면.
맞아, 맞아. 진짜요.
아연 언니는?
저는 무조건 스무디.
아.
딸,
하지만 무조건.
딸기 아닌 망고.
마, 아니야, 블루베리야.
맞아. 아니, 다르게 많이 먹잖아.
야, 너 블루베리 먹는 거 나 못 봤어.
아, 그러니까 블루베리 먹는 시즌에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만 먹고요.
아.
딸기 먹을 때는 딸기 요거트 스무디만 먹고요.
아, 그 시즌제로 또 운영되는 거야.
어, 시즌 맞아요.
<laughs>
아니면은 or 아이스크림.
어, 얘는 아이스크림 없으면 못 살고 나는 커피 없으면 못
맞아.
맞아, 맞아.
살고.
안 돼.
근데 다들 하루에 하나씩은 먹지 않아요, 아이스크림?
어, 아니에요?
맞아. 그죠?
진짜?
먹죠?
냉장고에
이거
어.
쌓아놓고.
직전에 스태프분들이랑 얘기하다 나온 건데 얘는 모든 사람들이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하나씩 먹는 줄
토론하다가 나온 거.
아니야,
알았대.
어.
아니야.
전혀 아니거든.
진짜?
없어.
그래서 나만 내가 군것질을 안 하거든.
아침에도
그래서 나만 그런 줄 알았어.
언니만 안 먹는 줄 알았어.
언니만 이상하다고.
왜냐면 얘네는 다 군것질을 잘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아, 군것질은 많이 하는데 아이스크림 안 먹어.
아.
아.
나도. 그래서 오늘 큐 앤 에이를 할 건데
와.
맞아요.
저희가 한 명씩 뽑아서 궁금한 걸 물어볼 거예요. 자, 오 초 줄게요. 질문 뭐 할지. 오 초 동안 순발력을 담아서 생각을 해보세요.
바로?
사, 삼, 이, 일.
일. 자, 끝입니다.
끝입니다. 자, 막내 영원이부터 한번 지목을 해볼까요?
자, 저는요.
어, 날아갈 수도 있겠는데요?
자, 저는요.
와.
자, 저는요. 저기 어, 질문, question. 어제 한 것은?
네?
어제 한 것은?
어, 저,
아니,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이거 물어보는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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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때요?
궁금한 걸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 오케이.
너가 궁금한 게 많아 혹시?
어, 나 아.
그럼 이따가 질문할 시간 줄게.
알겠어, 알겠어.
잠깐 기다려. 지금 미닝 차례니까.
아, 죄, 죄송해요. 제가, 내가 물어보는 건 줄 알았어.
아직 잠, 잠이 덜 깼나 봐.
내가 물어보는 건 줄 알았어.
궁금한 거 뭐예요?
어, 저 요즘 하고 싶은 챌린지가
요즘 하고 싶은 챌린지?
아,
저 있어요.
뭐?
뭐죠?
근데 그 챌린지가 그 타 아티스트 분들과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릴스,
아니, 너가 그냥 하고
너가 너
릴스 같은
싶은 거.
그냥 아무거나
건가요?
너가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그냥 하고 싶은 거.
저 있어요. 저 케플러 선배님들 슈팅 스타 찍고 싶어요.
이거 이거
네, 이거, 이거, 이거 찍고 싶어요.
아, 어, 찍어주세요.
이거. 이거 찍고 싶어요. 찍어주세요. 지금은, 지금?
신호가요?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 잘 너무 모르고요. 이거 연습해가지고 꼭 나중에 올릴게요, 여러분.
좋아 좋아.
약속했어. 지금 미닝한테 약속한 거야.
좋아요. 네, 꼭.
미코 미코짱은?
저는 하고 싶은 챌린지요?
응. 챌린지요.
챌린지.
챌린지 춤은 아닌데요. 저는 시간을 맞추는 챌린지 하고 싶어요. 그 있잖아요.
어?
타이머로 자기가 일, 삼, 사 하고 딱 십 초나 삼십 초나 맞추는 거 그런
아,
아.
괜찮다.
신박하다.
뭔지 모르겠는데 해줘.
나는 음 그거 하고 싶어요. 그 야래 야래 뭔 말이야?
알아.
그거 해보고 싶은데 생각보다 춤이 복잡하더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언젠가 한번 그 긱시크 안경이 나에게 생긴다면 한번 킹받게 커버를 하고 싶다.
무용수에도 무용수.
아, 아니 우리 무용수인데 자꾸
야래 야래 무용수.
맞아.
잼민이라고. 누구야? 누가 우리 잼민이라고 누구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솔직히 맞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절대.
억울해.
아, 표정을 인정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야.
그 말을 봤을 때, 어, 다쳤다.
맞아 맞아.
잘 어울린다.
그니까 그니까.
잼민이란 말도 알아?
알아.
어떻게 알아?
이거 나쁜 말 진짜 금방 배워.
왜냐면 여기가 여기가 잘 쓰니까.
아니야. 뭔 짓이야.
박수.
아연이가 하고 싶은 챌린지.
어, 사실 생각나는 게 없는데요.
오늘 얼굴 보채하다.
응?
얼굴 보채하다.
얘 그런 말 몰라.
고마워.
이따 설명해줄게.
추천 혹시 해줬으면 좋겠는 챌린지가 있을까요?
반대로?
반대로.
좋다 좋다.
음.
조금 다이나믹했으면 좋겠다.
다이나믹?
아니면 새로 만들까? 우리가? 챌린지를.
뭘?
어.
챌린지를?
요즘 뭐 보는 게 없는데 아이폰도 올라오는 거 같아.
이야.
오케이, 그럼 찾으면은 내가 꼭 올려드릴게요. 나 이르고.
아, 저에게 질문 있어요? 있죠?
미코가 미코가 고르 고르면 돼.
뚜기뚜기 너무 귀엽잖아요.
와, 너무 귀엽다.
나는 제일 좋아하는 일본어.
유리.
아, 제일 좋아하는
문장도 되고 단어도 되고.
어. 아, 좋다. 미쿠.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다른 거? 다른 거. 음. 어. 아. おいしい.
오이시.
잘 어울린다.
おいしい. 나 있어, 나 있어.
뭐?
내가 미, 미쿠한테 맨날 하는 말인데. 今日は月が綺麗ですよ.
오늘 다 예쁘네요.
아는 사람만 아는 일본 flirting 멘트랄까? 맨날 미쿠랑 이렇게 걷다가 다리 예쁘면 미쿠짱 今日は月が綺麗ですよ.
아니야, 계속 말하는 거예요.
어, 여기 거의다.
아, 그러네요.
미쿠짱 맨날 아, そうですね. 나 맨날 차이고 있어 미쿠한테.
아영이는?
다음에
아, 맞아.
왜?
약간 싫어나 아, 하고 싶지 않아 그런 말을 잘 쓰니까.
많이 해? 아.
다음에
왜 이렇게 싫은 게 많아?
나는 사실 많이 쓰는 단어는 はい 이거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아, はい.
나 맨날 맨날 이거 이거 좀 はい 이러고 고마워 이러면 はい 이러고 나 뭐든 그냥 はい 그냥 계속 이러는 것 같아.
そうそうそう
아, 아니면 그것도 많이 한다.
아, 아, 나 오늘 좀 아냐 같지 않아요?
아.
아니야, 피너츠나 피. 오, 잘하지?
어, 잘해요. 근데 그 그거 있잖아요.
아, 아, 멋있는 선배 일본어로 그거 flirting하는 거 있어요.
아.
어.
아, 언니 잘하는 거.
너한테 해줄게. 아,
<laughs>
어이, 어이. 어이잖아.
여러분 들었어요? 들려요? 들려요?
하와이잖아요라고 했어요.
어, 어 언니가 나한테 했던 말 아니야?
어, 맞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말이 또 있어요. 抱っこして.
抱っこして 너무 귀여워. 이거
안아줘.
아, 안아줘.
안아줘.
이렇게 애기를 이렇게
아.
약간 비행기 느낌.
抱っこして.
抱っこして
抱っこして 하면은 미국장이 무시해요.
아이고.
일본이에요? 아! 우와! 어떡해. 오케이, 그러면
정말요?
우와.
우와.
抱っこして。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会いできて嬉しい
です。
우와.
그럼 저는 제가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와크 와크
와크 와크.
나는 이 그립톡 애기가 자꾸 날 쳐다보고 있어. 근데 혹시 이 애기 누, 누군지 물어봐도 돼요? 그냥 귀여워서? 아니, 아.
너무 귀여워.
궁금한 거 물어봐 주세요.
영원 언니 왜 이렇게 신났어?
아, 못 봐서. 많이 못 봐서. 과연.
뭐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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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과연.
하트 이쁘게 만들지.
나도 해줘. 어, 초점이 안 잡히지? 어, 큰일 났다. 어, 뭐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럼
하트야. 오해하지 말아줘. 하트예요.
아트.
음.
귀여워. 걸빵.
아, 요즘 어떤 드라마 보냐고 질문이.
아.
있어요.
아, 누구 질문이었죠? 아, 언니.
어, 저부터 답변을 하자면 저는 드라마 대신 애니를 봅니다.
맞아요.
최근에 보고 있는 거는
귀멸의 칼날의 새로 나온 시즌을 이 친구와 이 친구와 같이 보고 있어요.
맞아요. 아껴보고 있어요.
아, 안 봐서 얘기를 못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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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무슨 얘기한 거야?
어? 아니야.
끝이에요?
어, 끝이에요.
아, 끝이 끝이에요.
어, 말, 말씀하시면 돼요.
아. 저는 저는 가장 최근까지 선재업고 티어를 진짜 재밌게 봤어요.
요즘 보는 드라마. 맞아.
소리 지르면서 봤어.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선업기 선업기.
저 그 드라마는 안 봤는데요. 그 아현이를 보고 있는 거 재밌어요. 그 아현이 진짜 혼자라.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심쿵하잖아.
아, 심쿵이라는 말도 알아? 언니 잘하네, 한국어.
볼 수 없어.
대박이잖아.
저는 저도 요즘 드라마는 안 봤는데요. 애니메 주스르
아, 주술회전?
회전?
주술회전? 주술회전 아현이랑 같이 보고 있어요.
맞아, 맞아.
이기?
일기.
일기, 아.
그러니까 저는 다 봤는데 리코가 안 봐서 같이 이렇게 다시.
아, 다시.
만화는 간단하게 저 저번째만 기억하는데 아직 잘 모르겠고 애니메 같이.
음.
영원히.
저는 애니나 드라마는 잘 안 보지만 하지만 최근에 개봉한 인사이드 아웃 투라는 영화를 혼자 봤어요.
보러 갔어? 음.
혼자 보러 갔어요.
혼자 혼자 봤어.
우리한테 말도 안 하고 혼자 봤어.
맞아요. 혼자 혼자 보러 갔어요. 몰래 보러 갔어요. 근데 진짜 저 보면서 혼자 울었어요. 여러분 꼭 보세요.
언니 많이 울어? 울 거야?
얘 진짜 거야.
울어,
어, 시간이 없으니까 마지막 여기까지 하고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오케이.
혹시 염색해보고 싶은 색?
아, 저는 그거 하고 싶어요. ombre?
아?
되게
오.
말해야지.
어 그런 거 하고 싶어요. 색깔은 다 상관없이 그냥 빨주노초 파남보 다 해보고 싶은.
그럼 다음 앨범 때 빨주노초
네, 무지개 머리 하는 거 어때? 무지개 머리.
아니면은 단발로 그냥 싹둑.
아, 어, 단발?
는 안 할 거예요.
아.
나는 보라색.
보라색. 언니 보라색 되게 좋아하네.
저는 아, 빨간색.
빨간색. 저는 백금발.
와, 화게 뜬다. 어, 약간 서리 언니 색깔?
어, 완전.
이거?
백금발. 응.
줄까 떼줄까? 이거 내 머리 아닌데?
줄까?
<laughs>
이렇게 어때?
나 나.
어때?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이제 리허설을 하러 들어가 봐야 돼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늦은 날씨에도 미니 찾아와줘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네.
맞아요.
진짜 열심히 골랐어요.
선물 여기 있어요.
맞아요.
오, 뭐야, 뭐야. 아, 귀여워.
어, 폴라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여기가 준비했어요. 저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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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저 좋은 거예요.
어, 왜
아니, 이거밖에 못해줘서 너무 미안해요.
이설 미코잖아.
맛있는 걸로.
아니요, 아이언 좋아하다.
아, 미쳤어, 미쳤어.
아니, 우와, 아니, 한지가 알아요?
아.
네.
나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맞추겠다.
고마워요. 무대 열심히 할게요.
한국 무대를 찍어놓을게요.
잘 봐주세요.
고마워. 고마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리허설을 해보러.